병원 내부에서 제보가 들어온 거예요. 제보를 하면서 본인이 드러날까봐 이제 우려를 많이 했었거든요. 폭로가 있을 때만 해도 한덕수의 후보 교체, 그리고 탄핵, 조희대 대법원장 여러 가지 넘어야 될 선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취재원도 혹시 정권 교체가 되지 않으면, 혹시 내란 세력이 다시 집권하면.
윤석열, 김건희가 했던 일들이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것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의혹을 제기했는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상식적으로 대통령이라면 그리고 대통령 배우자라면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일들을 했잖아요. 그런데 그런 의혹을 제기를 했을 때 설마, 설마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이제 이것도 뭐 나중에 다 드러날 텐데 일단은 뭐 그 대통령실 앞에 마당에다가 뭐 동물 사체를 묻었다, 흉관을 설치했다, 뭐 이거 빼냈는데 이건 아마 청와대로 옮긴 다음에 <clears throat> 밝혀질 것 같고, 그 다음에 야, 대통령 집 말고 집무실에 사우나가 있대. 그리고 대통령 저기에 다다미방이 있대. 히노키탕이 있대. 그러면 야, 말이 되냐? 집에다가 했으면 몰라도 저 집무실에 했겠냐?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상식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실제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일을 이자들이 하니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막 하고 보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그 연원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윤석열, 김건희가 바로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만들어내게 하는 토양이 아니었나 싶어요. 김건희가 막 그 종묘 가서 뭐 왕노릇하고 또 뭐 그 얘기 들었을 때만 해도 설마 설마 했는데 다 드러나잖아요. 어제는 경복궁 경회루인가 거기 가가지고 하는 사진을 저희가 보여드렸는데 혹시 다시 한번 볼 수 있나요? 이 사진 한번 보세요. 이게 실제잖아요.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그 옆에 서 있는 이배용 아마 지 엄마 뻘일걸요? 근데 그 앞에서 저렇게 다리 쫙 벌리고 팔 허리에 끼고 그것도 슬리퍼 차림에 선글라스 쓰고 이게 뭡니까? 어? 아니 장유미 변호사님, 저 사진을요
네.
지금 공개를 누가 한 겁니까? 대통령실에서 만약에 찍었으면은 저거를 자랑스럽게 지금 보여준 겁니까?
이게 아마 이 구도나 이런 거 보면, 왜냐면 대통령실에서 이른바 픽을 해가지고 했던 거는 본인을 엄청 중심으로 거의 무슨 연예인 화보처럼 나온 것만 이 공개를 했어서 이거는 아마 그 상황에 약간 문제의식을 가졌던 사람이 갖고 있다가 이 국면에서 언론사에 제보를 한 게 아닌가라고 좀 추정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한국 국민들이 딱 싫어하는 거를 그 역린을 김건희 씨는 정말 여러 차례 두들겨 패듯이 건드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어떻게 무슨 신문을 열었다라고 뭐 하기도 하고 종묘에 들어가서는 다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데 차담회를 공주놀이를 한 거예요. 본인을 여왕으로 인식한 겁니다. 대한민국의 법과 시스템과 제도와 규제는 본인을 다 비껴간다고 생각한 거예요. 갑질도 아닙니다. 이건 왕노릇을 한 거예요. 대한민국을 그냥 제왕적 국가로 그리고 왕정으로 후퇴시킨 거예요. 누가? 이 김건희 씨가 누구의 비호하에? 윤석열의 비호하에 그랬던 겁니다. 그러면서 그걸 수사하면 그게 탄압입니까? 이게 정치 공세입니까? 내란 내란 하지 말라고 하는 말이 지금 입 밖으로 나옵니까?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할 겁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것도 중국인이 한 겁니까? 국민의힘은 한번 답해 보십시오.
도대체 상식적으로 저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살았는지 너무나 너무나 궁금합니다. 지금 국정감사에서 12월 3일 계엄 발표한 그날 저녁에 김건희가 뭘 했는가? 지금 일단 알려지기로는 주치의가 있는 그 병원에 가가지고 3시간 동안 있다가 나왔다. 이건 팩트죠. 뭐 했냐? 뭘 맞은 것 같아요. 그거 한번 공개해봐라. 이게 어제 국감장에서 문제가 제기가 됐습니다. 이거 한번 들어봅시다.
12월 3일 불법 위헌적인 계엄이 있었던 날 김건희 씨는 강남 소재 모 성형외과를 오후 6시 반부터 9시 반까지 3시간 동안 머물렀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성형외과 박모 의사는 대통령 취임식에도 초청했고 됐고 대통령 자문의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따라서 계엄 당일인 12월 3일 김건희 씨의 행적을 확인하는 것은 중요하며 그 일환으로 성형외과에서 어떤 약을 투약받았는지 확인하는 것은 더 이상 개인정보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난 1월 10일 관련 자료를 요구했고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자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1시 6분에 도착한 식약처 답변서에 따르면 이 성형외과에서 12월 3일 의료용 마약류 투약은 한 명에게 최면 진정제 한 개를 투여했던 것으로 보고받았습니다.
예, 식약처는 관련된 자료 제출을 할 수 있나요? 어떻습니까?
네, 위원장님, A 환자의 주민번호 7자리나 3년간 투약 이력 등은 개인정보에 해당하여서 제출하기 어려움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에 관한 법률을 보시면 아실 텐데요. 자료 제출을 거부할 수 있는 사유가 매우 제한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개인정보라는 이유로 제출을 거부했지만 사실 엄밀히 따지면 법상 거부 사유가 되지 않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법률 검토를 좀 해보시고 행정실도 관련된 자료를 좀 정리해 주세요.
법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장윤미 변호사님?
그러니까 국정감사에는 이제 개인정보라는 이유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게 뭐 국가 기밀이나 외교나 이렇게 알려졌을 때 굉장히 어쨌든 뭐 정부 운영이나 타격이 되는 극히 제한적일 때만 이 자료 제출을 거부할 수 있으니까 단순히 개인정보라서 뭐 주민번호는 안 된다. 아니요. 주민번호를 다 낼 필요가 없죠. 이 환자가 이 사람인지 공적인 부분이잖아요. 그런데 안 된다, 모른다. 그럼 국정감사가 무슨 효력이 있습니까? 국정감사에서 수사권을 발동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압수수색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강제권을 행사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닌데 공무원이 그냥 안 된다라고 하면 아 그렇구나 하고 안 된다고 자료 제출 안 받아보는 게 그게 국감의 현실성에 맞는 겁니까? 이거는 확인을 해봐야죠. 그 당시에 대통령의 부인이 어떤 그런 치료를 받고, 왜냐하면 이런 부분도 다 점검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건 지금이라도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김건희가 그날 저녁에 뭐 했는지 혹시 취재된 게 있나요?
일단 그 처음에 <clears throat> 그날 저녁에 성형외과 왔다 갔다 했을 때 저희도 취재를 좀 했었는데 이거를 보도자료로 당시 처음에 밝힌 사람 장경태 의원이었어요.
네.
네, 장경태 의원이 국회에 이제 기자회견을 했고 저희도 이제 취재 좀 따라갔었는데 이 부분이 어디까지 나왔냐면 처음에 병원에 왔을 때 경호원들하고 같이 왔어요. 당연히 경호차가 이동하니까. 그리고 계엄날 첫 번째 시나리오는 알리바이를 지금 설정하기 위해서 그랬다. 김건희가 계엄을 몰랐다는 거를 본인은 성형외과에 있었기 때문에 한마디로 외부에 출타했기 때문에 나는 같이 설계하지 않았다. 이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때 6시 반이면 이상민 장관 같은 경우는 국무회의 불법계엄 참석하기 위해서 울산에서 김장 행사하다가 바로 기차로 올라옵니다. 그런 여러 정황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걸 퍼즐 맞춰보면 안에서 병원 내부에서 제보가 들어온 거예요. 누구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런데 취재원이 굉장히 당시에 그 제보를 하면서 본인이 드러날까봐 이제 우려를 많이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당시 그 폭로가 있을 때만 해도 그 한덕수의 후보 교체, 그리고 탄핵, 조희대 대법관, 대법원장 여러 가지 넘어야 될 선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최재원도 혹시 정권 교체가 되지 않으면, 혹시 내란 세력이 다시 집권하면 나는 어떻게 되는가, 이런 좀 우려가 있었거든요. 근데 국감에서 지금 다뤄지는 거 보니까 저희도 그 같이 좀 팔로우를 할 건데 어느 정도는 이제 실체를 좀 밝힐 수 있는, 그리고 공식 자료를 받아보면 이제 밝힐 수 있는 어떤 단서가 나올 거라 봅니다.
그래요. 신인규 대표님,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그동안에 윤석열과 김건희 관계를 봤을 때 윤석열은 김건희한테 다 결제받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란을 일으켰을 때 김건희가 몰랐을 거라고는 상상이 안 되는데 또 이런 뭐 약을 맞든지 무슨 뭐 프로포폴을 맞았든지 간에 그동안에 뭐 관저로 불러서 받고 그랬을 거 아닙니까? 맞았다면. 그런데 굳이 그날 발표한 당일은 병원에 갔다. 이게 석연치 않은 대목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의 국정감사의 취지는 지금 우리가 내란을 겪은 이후에 첫 국정감사 아니겠습니까? 국정 전반에 이 내란과 관련된 어떠한 행동들과 작용들이 있었는지를 총체적으로 밝혀야 되거든요. 근데 김건희가 누굽니까? V0. 지금까지 밝혀진 것만으로는 V0. 아까 그 종묘 사진만 봐도 알지만 무슨 뭐 현지 시찰 나가는 것 같아요. 사진 보면.
그러죠.
그러니까 김건희가 어느 정도까지 국정에 개입했느냐. 가장 단편적인 증거가 비화폰 쓴 거. 그리고 윤석열의 핸드폰까지도 김건희가 작동을 시켰다는 거는 윤석열의 입을 통해서 확인이 된 거 아닙니까? 아니 그렇다라면은 지금 뭐 저 병원 갔다라는 저 사실 자체가 사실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결국에는 어떠한 일을 했는지를 밝혀야죠. 근데 저는 저 자체도 알리바이로 보고 김건희가 가장 중요한 정권의 명운을 거는 일을 몰랐을까? 아니 소소한 것까지 다 챙겼던 사람이 가장 중요하고 가장 덩어리가 큰 내란만 몰랐다? 그 국민들이 어떻게 이해를 하실까요? 그러니까 저는 김건희 같은 경우는 국정감사에서 저 부분은 밝힐 것이 아니라 김건희는 내란 특검에서 수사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 부분에 대해서는 뭐 개인정보라고 우기면서 안 내고 해도 어차피 수사를 통해서 다 드러날 사람들이기 때문에 전 내란 특검에서 김건희의 행적, 저는 내란 수괴급으로 올려놓고 전 수사를 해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김건희 3차 공판이 있는데 이정주 기자님, 오늘 명태균 씨가 증인으로 출석한다고 그래요. 둘이 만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명태균 씨가 지금 가장 핵심은 불법 여론조사. 본인이 실제로 이게 이제 뇌물죄로 의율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 윤석열과 김건희가 실제 녹취록이나 지금 기록을 보면 자기가 이기고 있는지 지고 있는지 불법 비공개 여론조사를 몇 차례 요구를 합니다. 그리고 그걸 받아먹고 결국은 김영선 의원을 그 당선시키는, 그러니까 공천을 준 다음에 그 김영선 의원의 세비의 절반을 명태균 씨가 받아간 거예요. 그럼 사실상 퍼즐 맞춰보면 명태균에게 불법 여론조사를 받고 그 대가로 내가 공천 준 김영선의 세비의 절반을 네가 받아라. 그래서 결국 돈을 준 거예요. 그래서 명태균 씨도 어느 정도 본인도 지금 사실 자유롭지 못한데 이어가서 이제 폭로를 이제 법정에서 하겠다. 좀 이런 입장이거든요.
김건희하고 명태균하고 만나는 거 참 국민적 관심사인데 오늘 재판도 사실 중계를 할 수 있는데 특검이 신청을 안 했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그 부분과 관련해서도 일단 한 번 신청해가지고 통으로 하는 건 아니고 개별적으로 그때 이제 공판이 있을 때마다 왜 신청이 필요하고 왜 국민 알 권리 충족을 위해서 필요한지와 이 소명을 하는 건데 이번에는 안 했다는 건 사실 납득은 안 돼요. 이를테면 뭐 외환이나 국가 기밀이나 군 관계자들이 왔을 때는 뭐 내란 재판에서도 뭐 어떤 외교 안보 이슈가 있을 수도 있고 국가 보안과 관련될 수 있으면 제한이 되기도 하고 또 뭐 보석 신청은 완전히 내밀한 건강상의 개인정보가 유출될 수 있으니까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정주 기자가 설명해 준 대로 58차례나 공차로 받았어요. 그러면서 명태균이 갔다는 거예요. 그 강혜경 씨한테 얘기하고 나 돈 받으러 갔다 올게. 이게 한 3억 가까이 됩니다. 2억 8천. 2억 8천을 안 받아오더라는 거예요. 뭘 받아왔나 봤더니 김영선 의원 공천권을 갖고 온 거예요. 창원에 갑자기 공천을 받거든요. 깃발만 꽂으면 되는데 연고도 없는데. 아, 그랬구나. 그러니까 세비를 나눠 먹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게 국가 안보 어떤 기밀 무슨 상관이 있는지 의문입니다. 국민들은 알 권리가 있어요. 정말 왜 내 세금이 내가 뽑은 대통령이 우리의 한때 대통령이었던 사람이 어떻게 그 흑막 속에서 대선에서 이겼는지 국민이 알아야지 그럼 누가 알아야 됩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중을 기한 선택이 계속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게 공청농단이라는 게요, 정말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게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정당을 헌법기관화하고 있고 정당 민주주의를 기반으로 하니까 정당 민주주의가 무너지면은 그 정당은 또 해산 사유도 됩니다. 그러니까 매우 중요한 이 정당의 공천을 가지고 농단을 했고 권력자들이 공천권을 가지고 거래를 했다, 사유화했다. 거기에 지금 뭐 당대표, 공관위원장들 다 동원이 된 거거든요. 당을 사유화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명태균 이슈를 어떻게 보면 지금 가장 강도 높게 수사를 해야 되는데 아주 역설적이게도 특검이 수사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렇더라면 왜 안 할까? 지금 특검 검사들은 국민의힘 내지는 국민의힘에 들어가고 싶어하는 계열의 정치인들이 검찰개혁에 대해서 검사들 편을 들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사 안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이상하리만큼 이 공천농단에 대한 수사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국민적 비판을 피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를 가장 놔두고 있기 때문에 그럼 앞으로도 대한민국에서 민주주의가 가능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한 문제의 심각성을 국민들께서 더 많이 아시고 또 여기에 대한 저는 의견들을 많이 좀 내서 전 수사가 반드시 좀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여론 형성을 좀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재판 중요한데 공판 중계를 김건희 특검이 신청하지 않아서 우리가 보지를 못하는데 좀 아쉽습니다. 지금 김건희 특검 이끌고 있는 민중기 특검 할 말이 좀 많습니다. 할 말이 많은데 지금은 특검이 제대로 활약을 해서 진실을 밝히는 게 중요하니까 참겠습니다. 근데 민중기 특검 잘해야 될 겁니다. 잘해야 될 겁니다. 대한적십자사가요, 신천지 이만희한테 표창장을 줬답니다. 이만희가, 신천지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우리가 코로나 초기에 너무나 코로나 때문에 집합금지가 내려졌는데도 그냥 신천지에 수많은 사람들이 한 군데 모여가지고 그것 때문에 전국으로 전파가 되고 발상지가 됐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재명 당시 지사가 직접 현장까지 가기도 했고 이만희가 14억인가 내면 140억인가 내가지고 봐달라고 하고 무릎 꿇고 절까지 했던 자 아닙니까? 그런데 코로나 대응 잘했다고 표창장을 줬다는 거 아닙니까? 이 미친 짓 아닙니까? 자, 그러면 저는 이거에 이제 뭐가 문제가 있다라고 보냐면은요. 보십시오. 대한적십자사는 뭘로 운영이 됩니까? 우리 국민들이 내는 대한적십자사 회비로 운영이 돼요. 이런 짓을 하면 국민들이 대한적십자사의 회비를 내고 싶겠습니까? 이런 자가 어떻게 대한적십자사의 총재를 맡고 있습니까? 요즘에는 총재라고 안 하고 회장이라고 하나요?
네, 그렇더라고요.
네, 김철수 회장.
이 미친,
적십자사 회장.
믿어지십니까? 영상을 보시죠.
유공단체와 개인에 대한 대한적십자사 표창 시상이 있겠습니다. 호명되신 분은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만희. 먼저 이만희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선전 총회장님입니다. 이만희님을 대신해 기획부장 장민호님께서 대리수상 진행하겠습니다. 표창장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선전 총회장 이만희. 귀하는 적십자 인도주의 운동에 적극 참여하시어 인간의 생명보호를 위한 혈액사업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으므로 헌혈자의 날을 맞이하여 이에 표창합니다. 2025년 6월 14일 대한적십자사 회장 김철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수상에 수고해주신 대한적십자사 김철수 회장님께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회장님과 수상자분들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영웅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영웅분이라고 그러는데 아마 지금 저 대한적십자사 회장 김창순가 철수인가 누굽니까?
김철수 회장. 예, 원래 윤석열 후보 대선 후보 때 그 후원회장.
윤석열이 후원회장이었죠.
예.
저런 자를 대한적십자사 회장에 앉혀놓은 거 아닙니까?
논공행상 한 거죠, 지금 그때.
그러면은 저런 자가 저 자리에 있으면서 이만희를 신천지를 표창장을 줘요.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러니까 아직도 소위 말해서 이제 화이트리스트, 블랙리스트 그 문제 때문에 정권 교체가 되는데 지금 사회 도처에 정권 교체만 명목상만 됐지 모든 세력이 잔존하고 있어요. 뭐 공기업뿐만 아니라 지금 뭐 검, 경, 법원 할 거 없이 아직도 소위 말해서 계엄 내란 세력이 진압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사실상.
음. 음, 음.
저런 분들을 지금 뭐 적십자사 자기 논공행상 줬는데 내쫓으면 내쫓았다고 또 고발해요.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우리가 국감이나 그리고 여론을 통해서 좀 알려서 압박할 필요가 있죠, 사실.
음.
그래서 저는 제가 지속적으로 얘기했던 게 내란특별법을 제정을 빨리 해야 된다. 그때 제가 내란 인사들 알박기 취소하는 법을 만들어야 된다고 봤거든요. 그러니까 특별법으로. 왜냐하면 저런 인사들이 꽤 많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지금 놔두고 여전히 내란 진압이라는 시대적 과제를 방해하는 역할을 합법적 권한을 쓰고 있거든요. 이 모순을 어떻게 해결합니까? 그러니까 내란범과 가까운 사람들이 내란 재판하고 내란범이 심어놓은 사람들이 내란 종식을 방해하고 있고 그거 풀으라고 이재명 정부를 세운 거예요. 그리고 국회 다수 의석을 민주당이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아까 이정주 기자님 말씀하신 대로 지금 법 체계에서 하면은 나중에 또 법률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저는 특별한 조치가 필요하다. 내란 알박기 인사 당연히 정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당시에 한덕수 최상목 권한대행 때도요. 이 기관에 산하기관에 내려보낸 사람들이 수십 명입니다. 그거 어떻게 정리 안 합니까? 다 지금 기소받아서 재판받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사회적 합의를 가지고 저는 5.18 특별법도 우리가 제정을 했었고 12.3 내란과 관련된 특별법이 반드시 필요한데 지금까지도 지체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이 참 답답한 부분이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윤석열이 후원회장 가지고 저 자리에 갔으면 그냥 월급이나 받아 처먹고 그냥 있으면 되지. 대한적십자사를 저 모양으로 만들어버리면 대한적십자사 국민들이 후원하고 싶겠습니까? 저런 자들이 적십자사를 망치고 나라를 망치는 거 아닙니까?